오늘 방송 중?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중이야? 똑바로 해! 뭐 하는 거야? <laughs> 恭喜恭喜恭喜！大家好，我是猪猪。大家好，我是세븐틴的学弟学妹。呼吸。想念是会呼吸的痛。快跑！落地超好，落地超好，落 地超好。
저 지금 죄송한데 호시의 중국어 교실이 아니에요?
오케이, 저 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정신이 없어.
太忙了，太忙了。
세븐틴 원우입니다. 반갑습니다.
我是 세븐틴 的 원우。
오랜만에 이렇게 후야 슈퍼 아이돌 리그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자, 소식을 캐럿분들은 들으셨을 텐데 오늘은 BATTLEGROUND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아, 구호 한번 외쳐달라고? 치지 치지 짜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오랜만에 해서 너무 무섭기 때문에 구석에 가서 혼자 아이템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을마다 한 분씩 내리는구만.
每个村子都有一个人跳下去啊。
진통제랑 드링크 <laughs> 좀 우리한테 주세요. <laughs> 그러게요. 진통제랑 드링크가 있어야 되는데 없어서 붕대를 이제 20개씩 들고 다니. 하하. 이제 어디 가야 될까?
现在要去哪里呢？
뭐야?
哦，停了。
이런. 아, 맵 보다가 죽었어. 자, 두 번 할 수 있는 게임이 세 번 할 수 있게 됐네, 시간이. 어렵다, 오랜만에 하니까. 오늘 내가 보기엔 벌칙을 받겠는데? 캐럿들 다들 재밌어 하시는데. 응? 이건 뭐지? 무슨 맵이지? 처음 보는데. 핫한 데 가면 죽을 것 같은데. <laughs>
感觉马上会死啊！
괜찮아요. 첫 판을 해가지고 그래도 좀 약간 긴장되는 게 좀 없어졌어. 이번 정 하오 처장.
1分钟后有抽奖。
어렵다, 어려워. 한 5판 할 수 있겠는데요?
啊，我觉得今天可以玩5局。
<laughs> 여러분, 게임이 이렇게 어렵습니다. 와, 예전에 내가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사과 드세요.
吃苹果，
사과 드세요.
吃苹果吧。
자, 사과, 사과.
苹果，苹果。
아, 여러분 긴장이랑 부담 갖지 말고 즐기라고 해주셨는데 전혀 긴장하지도 않고 부담도 안 가지고 있어요. 오늘 즐기려고 온 거라. 일단 전 이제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용한 곳에 내려야 돼요.
<laughs> 내가 어딜 갔는지 모르겠어. 네, 이 집을 들렸나? 안 들렸나? 아, 들렸구나. <laughs> 계속 헛점프한다. 여기도 문 열렸네. 아, 놀래라.
吓一跳。
아, 얘 저런 소리 듣고 놀래다니. 배율 가지고 계세요?
有背景吗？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哇，谢谢。
오, 깜짝이야. 친구야, 놀랬잖아. 나 진짜 놀랬어. 와. 짜릿하네. Oh my god. 오른쪽으로 돌아볼게요. 어디야?
在哪里？
안돼.
不行！哦，
아, 아깝다. 근데 얘도 못 들어가면 죽는데? 아,
拜。
자기장이 나를 안 도와줬네요, 여러분. 컴퓨터 모니터가 너무 먼 거 아니에요? 맞아요.
될까요? 모니터 너무 먼.
아, 모니터 조금 더 가까이? 네. 여러분들의 얘기로 모니터가 조금 더 가까이 왔어요. 봤구나.
被发现了。
어쩐지 안 오더라. 뭔 소리예요?
刚刚是什么声音？
사이렌 소리 뭐예요? 뭐야, 파란색 뭐야? <gasps> 뭐야?
这个蓝色的是什么？
집이 부서지는데?
房子都没了。
어? 아, 그러지 마.
啊！不要这样哦。
Thank you.
谢谢。
뒤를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러다가 나도 뒤에서 맞는 거 아니야? 뒤따라오는 친구가 있었네.
还有朋友啊，
오른쪽으로 나가려고. 와, 진짜 너무 잘 쏘는데 이분은? 한 번도 안 빗나갔어.
一次也没有打偏，
아유, 아쉽다. 제가 졌으니까 벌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因为 我输了，所以 做一 个惩罚。
아, 이거 간식 먹을 시간도 없어. 나 간식 하나도 지금 두 개 있을 텐데.
네, 간식 조금 드시고 다음
你可以
알겠어요.
생각은 하시고.
吃一下惩罚。
율동 어떻게 해야 되지? 위, 더하기, 더하이 더, 샤이宝宝宝, 샤위 마마, 다하이리, 귀여운 더, 샤위 마마, 샤위 바바, 다하이리, 리치더, 샤위 바바, 샤위 나이, 나이 나이, 다하이리, 시장도, 샤위 나이 나이, 샤위 예. 할아버지 어떻게 해야 되냐?
爷爷要怎么做？
다이리, 了不起， 샤위爷爷，我们是大海里可怕的小一下。 와, 민망합니다, 여러분.
有点尴尬呀。
<laughs> 아유, 왜 이렇게 창피해. 아, 내 노래가 생각보다 힙하네요. 아유, 좋습니다. 좀 어설펐는데 벌칙 어떠셨어요, 여러분?
大家觉得惩罚怎么样呢？
아, 캐럿분들이 좋아해 주시니까 다행이네요. 네, 안녕하세요. 후야 슈퍼아이돌 리그 시즌 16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븐틴 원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아쉽게 치킨을 못 먹었는데 아쉽진 않았는데요. 어쨌든 치킨을 못 먹었는데 오늘은 최대한 먹어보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못 먹게 되면 캐럿들이 좋아하는 벌칙을 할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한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吃鸡，
치지 치지 짜요!
吃鸡，吃鸡，加油！
아, 치지 치지 짜요 안 했다고 지금 혼날 뻔했어. 아, 요즘 쿱스 형이 배그 열심히 한다고 나중에 한번 같이 하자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열심히를 안 해서.
오늘 방송 중?
오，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중이야?
在直播吗？
오늘 화이팅!
又加油！
빨리 응원해주고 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啊，原来是这样的呀，好神奇！
신기하다. 아, 나는 게임 진짜 못하거든요.
我真的不太会玩，对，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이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一次也没有玩过。
알고 있어요. 나중에 방송에 한번 놀러
哇！
똑바로 해! 뭐 하는 거야? <laughs> 恭喜
恭喜恭喜！
大家好，我是啾啾。
大家好，我是 세븐틴 的学弟学妹，呼吸。
想念是会呼吸的痛。
你看，
나중에 쿱스랑 한번
우리 듀오 한번 해야지.
以后我们两个要上台。
요즘 형 잘하거든.
我最近玩的非常好。
내가 못해서 이제 내가 이 도움을 받아야 돼.
원우 치킨 그냥 먹지.
좋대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 나중에.
저는 갈게요.
가.
치킨 맛있게 먹어.
저도 갈게요.
来吃鸡，快快去吧，
안녕.
<laughs> 왜요?
我也要 走。
나 해요.
너 게임하면 솔직히 말해 대화 안 하지.
어? 아니, 왜요?
<laughs>
캐럿들 저 대화 많이 하죠?
不要
我死了，
내가 왜
我死了。
수동선 지나.
我死了。快跑，快跑！
반대로 가야 돼.
落地成河，落地成河。
저 지금 죄송한데 호시의 중국어 교실이 아니에요.
러띠청허.
아, 죄송합니다.
这不是后续的中文教室。
네.
러띠청허.
落地成盒，
러띠청허.
有人，
成盒，
청허.
有人，
청허.
有人。
有人。 네, 저 가겠습니다.
안녕, 여러분들.
再见，可爱们。
정신이 없어. 그렇죠, 캐럿들. 중국어 배우는 방송인데 오늘은 원우의 중국어 교실입니다.
中 文教室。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정신없어. 지금 3명이 모였는데 이렇게 정신이 없네요. 조용히 좀 해주세요.
安静一点。
오, 나 이거 너무 쉬워서 못 먹겠거든? 너 먹어라.
太酸了， 我喝不了，你喝吧。
뭔데 이게?
키위 사과.
是猕猴桃和苹果的。
오케이. 나한테 사과를 해주길 바래.
미안해.
오케이.
哦，这样给我道歉，苹果和道歉是一样的。
괜찮은 지역을 찾아서.
哇，
오!
안녕하세요。
준아 와서 인사해.
进过来打个招呼吧。
갑자기?
突然，这么突然。
네, 이쪽으로. 좋아.
你现在玩的好吗？啊，你不是可以说中文吗？
啊，我可以说。 <laughs> 加油，加油！
파이팅, 파이팅! 짜요! 오토바이야, 힘내!
我说加油啊！
으! 아유, 친구 너무 잘 쏘는 거 아니야?
他开枪开的太好了吧！
으!
자, 안전한 곳에 들어왔는데
来到安全的地方了。
자기장이 너무 멀다.
这场太远了，好可惜啊！
아쉽다. 9등이네요.
是第9名，
야, 솔로 9등. 너무 어렵다.
单排。
이게 뭐랬지? 키위 사과?
키위 사과, 猕猴桃和苹果，
오! 오, 써!
好酸。
너무 쓰다. 저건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 벌칙으로 해도 될 정도예요.
벌칙 완샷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드셔보시겠어요？
벌칙으로 해서 완샷하기 할까요?
한번 드셔보실래요? 최대한 먼 곳, 멀고 이 집이 많은 이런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면 처음에 하기 되게 편해요. 왜 이런 데 내렸냐고 해주셨는데 <laughs> 제가 지금 전투력이 약해서 지금 처음에 적을 만나면 아주 위험합니다, 여러분. 아, 입안에 아직도 그 키위 사과 맛이 계속 맴도네. 굉장히 먼 소리인데? 비스스인데?
是VSS，在远处，在哪里呢？
어디지? 이쪽인데. 아, 찾았다.
找到了，
아, 미치. 아, 거기 있을걸. 찾았는데.
找到了，应该在那边的。
자, 두 판에서 세 판이 됐네요. 사막맵이다. 이럴 줄 알고 새 버기를 준비했지.
就知道这样，所以才准备的。
다 캐럿들 재밌게 해드리게 하려고 차를 부른 거예요. 거짓말입니다. 아, 쿱스 옷이 왔던 게 지금 나의 이 멘탈에 굉장히 좀 과부하를 줬어.
세 방향에 가족이 있었다.
三个方向都是有敌人的，太可惜。
아, 아쉽다. 저 두 방향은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캐럿들이 좋아하는 모닝콜을 하게 됐어요. 모닝콜 시간.
알람 소리 보통 음악이 들어가잖아요.
네.
저희가 BGM.
아, BGM도 준비했어요? 오케이.
啊，BGM。
야, 뭐 준비 많이 하셨네. 起床了，还不起床吗？快迟到了。 아, 근데 오늘 벌칙은 조금, 네, 괜찮은데요? 어쨌든 뭐 캐럿들의 아침을 제가 또 열어드리는 거니까. 일단은 다음 방송은 2월 4일 목요일 저랑 정한 형이랑 이제 둘이서 같이 출연할 예정이고요. 한국 시간 오후 8시, 중국 시간 오후 7시에 진행될 예정이고, 되게 여러분들 새해 시작을 했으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 그리고 좋아하는 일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고, 저도 여러분들의 삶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再见!